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인 KF-21 전투기가 스텔스 형상을 한 복좌형이 CJ4호기의 시험 비행 성공에 전세계 외신들이 일괄 놀라움을 터뜨렸는데요. 우리 대한민국의 옆 나라인 일본에서도 KF-21 전투기에 대해 우리 국민만큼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독 한국에 관심이 많은 일본인들은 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 개발 초창기부터 절대 인정하지 않고 까대기만 했었는데 최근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KF-21 전투기가 최초 비행을 시작한 지 8개월 만에 완전 새로운 설계 형태인 복좌형인 CJ4호기까지 비행에 성공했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반응이 있었습니다. 이번 KF-21 CJ4호기의 비행에서 특별한 점은 기존의 시제기들과는 달리 두 명이 탑승하는 2인승인 복좌형 전투기로 전방의 조종사가 KF-21 전투기를 조종하면 후방의 조종사는 전투기 조종의 훈련을 하기 위해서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러나 KF-21 보라매 전투기 CJ4호기 복좌형은 스텔스 무인 전투기의 무인 복합 운영 체계까지 함께 개발을 진행 중에 있는데 전방의 조종사가 KF-21 전투기를 조종하고 후방의 조종사가 무인 전투기를 조종하는 운용 방식을 위해 복좌형을 동시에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넓은 활주로에서 터보팬 엔진 점화 시 특유의 굉음과 동시에 이륙에 성공을 하면서 랜딩 기어를 내린 채 비행을 했으나 다른 시제기들 역시 최초 비행 시엔 랜딩 기어를 올리지 않았다가 추가 비행에서 랜딩 기어를 올리고 비행을 했습니다. KF-21 보라매 전투기 CJ4호기 이륙 소식이 일본에 전해졌을 때 일본의 대표적인 포털 사이트라고 알려진 야후재팬과 일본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는 폭발적인 반응이 있었습니다. 당시 일본의 해외 반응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는 대한민국이 만든 KF-21 전투기의 복좌형인 CJ4호기가 대성공을 했다는 우리나라 언론의 소식과 CJ1호기의 초음속 돌파 영상이 순식간에 퍼지고 있었고 그 기사를 두 눈으로 직접 본 일본 네티즌들은 여러가지 반응을 보였는데요. 일본의 대표 포털 사이트인 야후 재팬과 커뮤니티에 올라온 몇몇 댓글을 번역해보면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역시 한국, 일본은 끝났습니다. 스텔스기가 아니라서 좋지 않은 의미로 보면 아직 스펙도 미지수이지만 아마 다른 신예기보다 현격히 저렴하고 나름대로 정리되면 타국으로 판매하기엔 튀일 가능성이 높지. 일단 만들어보고 팔아본다는 타입. 일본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스타일로 어떻게 보면 그런 한국이 부럽기도 하네.
일본은 조금이라도 잘 되지 않으면 여론으로부터 뭇매를 맞기 때문에 리스크를 감수하지 않는 나라가 되어버렸지. 매스컴을 중심으로 한 지독한 결벽증을 고치지 않으면 일본의 내일은 없어. 그건 그렇고 복좌형이니까 제대로 된 시뮬레이터는 준비할 수 없나? 완전히 추월당했군요. 일본. 일본 정부나 기업은 행동력이 부족하지. 논의를 한다던가 돌아가서 검토한다던가 하는 등 이야기가 좀처럼 진행되질 않아. 그게 좋은 점이 되기도 하지만 나쁜 점이기도 해. 귀찮은 일은 자꾸 미루니 해결하기까지 시간이 너무 걸려. F-22 랩터와 비슷하네. 4.5세대 전투기를 새삼 만들어 얼마나 팔 생각이지? 그래도 전차처럼 잘 팔리려나? 실전에서 야유받는 걸 보고 싶은데. 미국 물건만 사는 일본보다는 한국 쪽이 더 의욕이 있는 것 같네. 돌다리도 두드려 한다며 주저하다 결국 만들지도 못하는 일본보다 100배는 더 낫다. 미안하지만 이미 일본은 영국, 이탈리아와 손잡고 있어서 필요 없어. 아무리 봐도 한국의 개발비보다 싸게 먹힐 것 같고 스텔스 기술은 일본이 더 뛰어나니까요. 또 일본이 졌구나. 한편 무참히 대실패한 일본. 여객기도 로켓도 안 돼. 이제 망하면 어쩔 거야? 몇몇 일본 네티즌들은 일본과 비교하며 보라매 전투기의 CJ4호기 비행을 어떻게든 과소평가하려 했습니다만 일본인들이 아무리 거짓 주장을 한다고 해서 KF-21 전투기의 시험비행 성공과 초음속 돌파는 변하지 않습니다. 과거 개발 초기만 해도 KF-21 전투기에 관련해 100% 험담만 있던 댓글들에서 이제는 되려 대한민국 기술력의 발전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심을 느끼는 댓글들도 점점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대한민국의 기술을 무시했다가 정말로 차세대의 전투기가 실전에 배치되면 감당되지 않는다라는 몇몇 소수의 의견도 있었습니다. 처음 KF-21 전투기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고 첫 비행에 성공했을 당시만 하더라도 이륙 전 애프터버너를 작동시키지 않은 것은 기체가 고장났다는 걸 보여줬다는 증거라는 둥 영상을 보며 온갖 트집을 잡으려 한다거나 그것도 아니라면 영상 자체가 한국에서 찍힌 게 아니라 미국에서 개발 중인 시작이라는 헛소리를 하며 절대 대한민국의 성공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일본 네티즌들은 과거 KF-X 프로젝트의 시작 당시만 해도 절대로 날지 못할 것이라고 단호히 예상한 걸 본다면 이러한 부정적인 반응들이 어찌 보면 당연한 반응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예상과 다르게 대한민국은 최첨단 기술력을 바탕으로 치명적인 문제 없이 순조롭게 KF-21 전투기를 생산하기 시작했고 CJ1호기부터 시작해 4호기까지 비행을 성공시켰으며 기체의 안정성을 검증하는 초음속의 벽을 뚫었기에 2026년 개발 완료를 1차 목표로 두고 있는 것은 팩트라고 봐야 됩니다. 게다가 처음 KF 프로젝트를 시작할 당시에 이미 블록 개념으로 업그레이드를 준비해 설계상 스텔스 구조를 위해 내부 무장창을 준비해뒀으며 최근 스텔스 무인 전투기 가오리2에서 내부 무장창을 성공적으로 달성하면서 추후 KF-21 전투기 역시 완벽한 스텔스 형상을 갖출 기반을 마련했는데요. 일본인들이 대한민국의 KF-21 보라매 전투기의 CJ 1호기부터 4호기까지 한 번도 실패 없이 성공했다는 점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일본과 중국을 제외하면 전 세계 국가들이 KF-21 전투기 CJ1호기가 시험 비행에 성공한 지 불과 8개월 만에 설계 변경이 적용된 CJ4호기까지 성공한 사례는 전 세계적으로 처음 있는 일이라며 대한민국의 방산사업의 실패 없는 정확성과 빠른 속도에 놀라워하고 있는데요. 한국항공우주산업 측에선 차후 국내 방산 관련 일정과 더불어 대부분의 이륙 시험들이 우리 국민들과 전 세계가 모두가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끔 공개 상태로 진행을 할 것이며 KF-21 보라매 전투기의 시험 비행 일정이 정상적인 속도를 상회하여 더욱 빠르게 앞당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일각에선 너무 빠른 속도로 진행하는 것에 대해 부정적이지만 반대로 실패가 없었고 뛰어난 성능의 기체라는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